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구일 여러분들과 이 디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월 달부터 시작된 주가 상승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아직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신규 매수가 가능한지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많이들 질문 주셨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대세 상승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께서 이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꾸준히 발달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산업이 발달하게 되었을 때 처리해야 될 정보양 자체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에 대해서 수요가 굉장히 모자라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전체적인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에이아이를 통해 처리해야 될 정보량 자체가 급속도로 높아질 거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에 대한 물량 가지고는 턱도 없다고 이야기를 입을 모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아이가 앞으로 추가적인 대세 상승이 시작되는 이 시작 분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주가를 보시게 되더라도 거래대금이 주가가 상승할 때만 들어오고 주가가 눌리는 시점엔 거래대금이 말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거래대금이 들어오기만 하면서 주가가 상승해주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됐을 때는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 만 육천 원 이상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이 만 사천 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디아이 삼월 이십이일에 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를 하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삼월 말쯤에 주가 눌리는 시점에 이 구천 원 위에서 여러분들이 반등할 수 있다는 거 지지라인 보면서 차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지지라인 확인하고 주가 저점에서부터 잡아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상승하는 와중에 추격 매수하시게 되신다면 평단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 눌리는 시점 여러분들이 지지를 잘 확인하면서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에 대한 대응도 정말 중요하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대세 상승이 끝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주가가 충분히 눌려주었을 때 지금 이 만 육천 원 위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평단가를 낮추실 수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신규 매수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실 게 아니라 주가가 눌려주었을 때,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되지 않은 시점에서 주가가 눌렸을 때, 특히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주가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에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도 아직까지 이백 분이 넘는 분들이 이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보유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 디아이에 대해서 핵심 재료들 뿐만 아니라 세력들 물량에 대한 추정치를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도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 일구공사 번으로 디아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이백 분이 넘는 주주님들과 여러분들이 직접 소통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실시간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디아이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주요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 내용뿐만 아니라 기사까지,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실시간 재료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월 말까지 어떤 호재가 남아있는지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이탈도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재료와 수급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디아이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모두 정리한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 확인하시고도 이 디아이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헷갈리는 부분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확실히 여러분들이 디아이 머리 꼭대기 최고점까지 가지고 갈 수 있게 해드린다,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었을 때 적어도 이 어깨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대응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디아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실 수 없다는 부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칠 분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명에너지와 에코앤드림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에코앤드림과 대명에너지 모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의미 있는 지지라인인 오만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린 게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전 고점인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수급 조금만 들어와 준다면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던 시점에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거고요. 대명에너지 마찬가지로 어제 장 종료 이후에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 재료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했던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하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현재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이 아이피오, 이조대에 달하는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재무제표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작년 대비 매출 증가율 보시게 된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기업 가치가 증가하고 있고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매수까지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바닥에서부터 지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현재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 혹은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실 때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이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